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시월 칠일 월요일입니다. 코페스 군사정보 채널에서 오늘은 폴란드 K2 전차 백팔십 대 수출 승인, 비궁은 미국과 최종 협상 중, 이런 주제와 미 육군 에이에이치 육십사 헬기가 성능이 개량된 헬파이어 미사일로 자폭 드론 요격에 성공했다는 소식, 그리고 외신들이 해병대용 무인 다연장 로켓에 대한 소개를 했다는 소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말씀을 드리기 전에 오늘 본 채널 이름을 코페스 동반자에서 코페스 군사정보로 바꿨습니다. 그 이유가 곧 청주회 국정원장들의 대남 적화라는 책이 발간되기 때문에 올바른 군사 소식과 군사 정보를 터득하려면은 반드시 정치 정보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만 됩니다. 원래 최상급 기관에서 정보라고 하는 것은 정치 정보와 군사 정보가 결합된 정보를 말하는 겁니다. 그렇지 않은 군사 정보 또는 정치 정보는 단순 첩보에 불과하기 때문에 국가가 국민들을 속이기가 쉽고, 특히 북한과 중국이 한국 정부를 이용해서 한국 국민을 속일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군사 정보를 터득하고 습득하고 싶은 분들은 정치 정보를 병행해서 습득해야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코페스 정보 채널도 코페스 정치 정보로 바꿨습니다. 예를 든다면은 광주 오일팔이 시내에서만 있었던 사건을 놓고 보면은 민주화 운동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외곽에서 벌어진 각종 군사 작전과 전술, 그리고 동원된 무기를 살펴볼 것 같으면은 전쟁입니다. 이렇게 군사정보와 정치정보를 따로 떼놓고 이야기를 하게 되면은 완전히 다른 성격이 되는 겁니다. 왜 모든 채널에서 거의 대부분이 왜곡된 국뽕 이야기만 하고 왜곡되고 편중된 정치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은 따로 떼어놓고 이야기를 해서 그런 겁니다. 그래서 올바른 군사 정보를 습득하고 싶으신 분들은 반드시 코페스 정치정보 채널도 구독해서 같이 들어주셔야만 공산주의자들의 모략과 선전선동에 넘어가지 않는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폴란드가 남은 분기에 대한 오십 건의 무기 도입을 승인했다는 소식입니다. 오십 건의 무기 도입 내용에는 K2 흑배전차 백팔십 대, 크랍 자주포 구십육 문에 대한 수입이 포함되어 있는데 크랍 자주포는 차관 수출이 아닙니다. 그리고 영국에서 포탑 제공을 제대로 공급하지 못했기 때문에 기존의 케이 나인 차체를 도입을 하는 것을 포탑까지 도입해서 생산한다고 했는데 그 건인지는 아직 확인까지 되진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차 백팔십 대는 차관을 사용해서 수출되는 것이 확실합니다. 그리고 엘아이지에서 미국에 수출하고자 하는 비궁 로켓이 현재 미국과 최종 협상에 돌입해 있다고 합니다. 이번 림팩 훈련에서 미국의 해외 비교 테스트를 통과했기 때문에 올해 안에 수출 계약이 될 것은 분명하다고 전해오고 있는데, 그 수량이 대형 미사일처럼 수조 원대는 아니고 수천억 원대라고 하는데, 미국에 수출되는 것을 신호탄으로 해서 태평양 국가들과 대서양 국가들이 거의 모두 다 수입을 해야 할 만큼의 필수적인 무장이기 때문에 수출 효과는 굉장히 클 걸로 기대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아무쪼록 빨리 비궁의 대미 수출 소식이 들려오길 기대하면서 다음 소식은 세계 모든 나라들이 자폭 드론에 대한 방어가 가장 긴급한 국방 이슈로 떠오르고 있는 가운데 미 육군이 에이에이치 육십사 아파치 헬기의 성능이 개량된 헬파이어 미사일과 레이더를 사용해가지고 자폭 드론을 백 퍼센트 요격을 하는 데는 성공했는데 실제로 작전에서는 사용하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개량된 헬파이어 미사일 한 발에 일억 오천만 원이 넘어가지만 자폭 드론이라고 해봐야 최고로 성능 좋은 게 이천만 원대고 통상적으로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대의 저가 무기라 고가의 헬파이어 미사일을 사용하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한국에서 개발한 비궁 유도 로켓은 사천만 원대에 불과하지만 공대공 기능이 없기 때문에 사용이 불가능하다는 점을 알려드리고, 다음 소식은 외신들이 한화가 개발한 해병대용 무인 다연장 로켓포를 소개를 했는데, 우리나라에서 해병대가 소요 제기를 해서 개발을 하고 있지만 해병대용이라기보다는 고강도 분쟁 지역에서 인명피해 없이 사용하기 딱 좋은 화력 지원용 무기 체계가 될 겁니다. 미 해병대는 미국과 중국이 전쟁을 하게 되면은 그 전쟁의 주역이 공군과 해군이기 때문에 전쟁에서 제외되게 되고, 그렇게 되면은 군대로서 존재의 가능성이 문제가 되기 때문에 무인 지대함 발사 차량들을 개발한 겁니다. 여기에 우리나라 해병대가 착안을 한 것이 바로 무인 다연장 로켓포인데, 배에 실렸을 때 움직이는 상태에서도 지상의 목표물을 정확하게 맞출 수 있는 기능을 탑재했기 때문에 굉장히 높은 성능을 자랑한다는 그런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고자 합니다. 애국 시민분들과 밀매분들께서는 구독을 꼭 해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면서 코페스 정치정보 채널도 구독을 꼭 부탁드리면서 이야기를 들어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립니다.